네, 안녕하세요. 이한입니다. 테스트 삼의 마지막 passage, passage 삼 풀이 순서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어려운 내용이 지문에 나오고 있습니다. 어떤 그 식물의 photoreceptor라고 하는 세포가 있는데 그 세포가 낮에는 이제 태양 빛을 받으면서 이제 광합성 작용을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밤에는 이제 밤에 어떤 그런 기온들을 측정하는 그런 온도계 역할을 하고 있는 그 세포를 연구해서 이제 그 기능이라든지 이게 식물 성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, 어떤 작용을 하는지, 어떤 기능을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연구 결과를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데, 이제 과학자들이 이제 그 여러 식물 또는 나무들의 지금 이 세포가 어떻게 적용, 작용을 하고 있는지 여러 가지 어떤 연구 사례들을 쭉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문에 A부터 H까지 또 이렇게 알파벳으로 순서가 매겨져 있는데, 그렇다고 하면 이 문제 heading matching 아니면 이렇게 following information 문제가 나온다고 했는데 뒤죽박죽 나오는 문제가 passage 이에 의해서 passage 삼에서도 나왔습니다. 얘 먼저 풀면 안 된다고 했죠. 지금 요 true false not given 지문에서 순서대로 나오고 여기 sentence completion 문제 유형 이것도 지문에서 순서대로 나오니까 이거 풀면서 같이 풀고 이거 풀면서 같이 풀 수 있어야 됩니다. passage 이하고 푸는 방식이 비슷해요. 일단은 얘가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찾아야지 거기에 해당되는 단락들의 언급된 정보를 찾을 수 있고, 얘가 어디에서 나왔는지 찾아야지 또 언급되어 있는 정보를 찾을 수 있겠죠. 그러면 이거부터 시작합시다. True, false, not given 얘가 어디에서 나왔냐? 이십칠 번에 따옴표로 지금 키워드를 줬어요. thermometer molecule이라고, 그 다음에 이천오십라고 이천오십 년이라는 숫자도 줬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, phytochromes라고 하는 단어까지 줬으니까 이거를 찾아보면 이십칠 번에 해당되는 예, thermometer molecule 여기에서 나왔고, 그 다음에 이천오십라고 하는 이 숫자 이게 이십팔 번. 그렇다고 하면 A 단락을 읽어야지 이 문제가 풀리고 D 단락을 읽어야 이 문제가 풀리니까 여기에서 A 단락과 D 단락에 언급된 내용이 있으면 빨리 제거를 하실 수 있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phytochromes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 지금 삼십이 번이 여기에서 풀렸다는 얘기죠. 그러면 이 단락까지도 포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십구, 삼십, 삼십일 번이 이 부분에서 사이에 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E 단락, 그 다음에 D 단락, D 단락까지 여기에서 지금 이 문제를 풀기 위해 필요한 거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information이 있다, 빨리 찾아가지고 제거를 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고, 그래서 지금 요 범위는 여기 A 단락부터 이 사이도 읽으셔야 될 겁니다. 사이 읽으시면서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이 있으면 빨리 제거를 하시고, 확실한 키워드가 이천오십 년이라는 거니까 지금 이십팔 번은 여기에서 풀리게 될 거고, 이 이십칠 번은 A, B, C 중에 하나에서 풀리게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뭐 이렇게 키워드들을 보면 얘가 여기에서 등장을 하니까 최소한 지금 삼십이 번은 여기라든지 이쯤에서 풀리게 될 걸 예상하시면서 같이 제거를 할 수 있으셔야 될 것 같고, 얘는 그 부분에서 겹치냐 안 겹치냐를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기 daffodils라고 하는 것과 ash tree, oak tree라고 하는 단어들이 키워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 daffodil, oak tree, ash tree 이렇게 있으니까 G 단락이 얘 답이 나오는 부분이 되겠네요. 그래서 삼십팔, 삼십구, 사십 번 요 부분 G 단락. 그러면 G 단락이 여기에서 나왔으니까 G 단락도 읽고 이 문제를 풀면서 지금 여기에서 G 단락에서 언급된 information이 있는지도 찾아서 매칭을 해 주셔야겠습니다. 자, 이 테스트 쓰리는 passage 투에서도 이렇게 뒤죽박죽 나오는 문제가 나왔고 여기도 뒤죽박죽 나오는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passage 투와 쓰리에서 이렇게 뒤죽박죽 나오는 문제가 두 번 연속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passage 투, 쓰리를 푸는데 시간이 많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이거를 풀기에 앞서서 이 순서대로 푸는 문제들을 빨리 처리하시면서 이거를 같이 해결하실 수 있으셔야지 효과적으로 시간을 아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Passage 쓰리의 풀이 순서와 방법 알아보았습니다.